안녕하십니까. 언니, 오빠, 동생, 친구분들. 오늘은 코스트코 갈 때마다 찍었던 빵 영상을 모아봤는데요. 새로 나온 빵도 구경하고 몇 가지 구매해서 먹어보고 맛이 어떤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같이 보실게요. 플레인 마들렌 열다섯 개 만 이천구백구십 원.
마들렌?
어, 이거 플레인도 생겼네.
어? 플레인 마들렌이야?
어, 하트에 그때 초콜릿 있었는데 이거는 플레인이야.
오, 플레인이면은 먹을만하지.
플레인이면 이거 한번 try 해봐.
하나 먹어가? 만 원이 넘는데 이거?
<laughs> 이거 지금 개수가 몇 갠데.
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 마누라 현금이 얼마 없잖아.
아, 괜찮아. 뭐 남편이 먹고 싶은 거 사야지.
그럼 모자라는 거 아니야?
괜찮아. 그럼 딴 걸 안 사면 되잖아.
아유, 마누라가 참 괜찮네.
굿.
요거는 고대 곡물 바게트. 요즘은 뭔 고대 곡물이 유행인가벼. 두 개 들은 거 칠천구백구십 원인데 프랑스산 생지에 sourdough, 뭐 곡물들이라 성분은 괜찮죠. 근데 이날 안 사고 다음에 사러 갔더니 지금까지 안 팔더라고요. 이거는 시나몬 피칸 케이크 구천구백구십 원. 안 먹어봐도 아는 맛일 것 같고요. 무화과 로프 두 개 팔천구백구십 원. 이것도 성분 괜찮아서 다음에 사러 갔는데 무슨 이슈가 있었다고 하는데 앞으로 더 이상 안 나온다고 하네요. 요즘에는 또 마들렌이 요렇게 생긴 게 나옵니다. 스무 개에 만 오천구백구십 원. 호두과자도 나왔어요. 코스트코 요즘 진짜 열일하네. 스물여덟 개 들은 거 만 이천구백구십 원. 팥 앙금이 중국산. 아, 패스합니다. 이거 명절 때 본 적 있었던 것 같은데 또 나왔네요. 모둠떡 구천구백구십 원. 원재료 참고하시고요. 요거는 남편이 갈 때마다 관심 가졌던 건데 원재료는 이렇고요.
이거 할인한다.
남편이 먹고 싶다 해서 하나 살려고요. 슈가 파우더 적게 묻은 거 아까 봤는데
뭐야?
왜? 없어졌어?
이건가?
어, 그거는 그게 제일 설탕 조금 뿌려져 있다.
설탕 적은 걸로 찾아보는데요.
설탕이 너무 많이 뿌려져 있어요.
내가 아까 분명히 여기서 봤었는데.
그게 제일 난데 지금? 설탕이 너무 많으면 안 돼.
이미 빵 안에도 설탕이 엄청 들어있을 거라 최대한 설탕이 적게 뿌려진 걸로 가져갑니다. 오? 자이언트 로프? 요즘 신상빵 되게 많이 나오네요. 이것도 프랑스산 생지. 오, 성분 심플한 거 이런 거 좋아요. 이거 약간 식빵 느낌이라고 하던데 엄청 큰 거 하나에 팔천구백구십 원. 고메 프렌치 바게트 세 개 들은 거 칠천구백구십 원. 저 예전에 프랑스 여행 가서 먹고 감동했던 바게트 맛이 생각나서 그거랑 비슷한가 한번 사보려고요. 생지는 프랑스산이고 듀럼밀 sourdough, 호밀 sourdough. 오, 건강한 거 너무 마음에 들잖아. 하나 데려가야지. 집에 가장. 오, 묵직해. 이거는 꽤 오래전부터 계속 보였었는데 요거 다들 드셔보셨을까요? 남편이 계속 그냥 지나치더니 어제 이번에는 먹어보고 싶은지 하나 사자고 하네요. 하나 데리고 갈게요.
이걸로 사. 이게 예쁘다.
요거는 walnut bread라고 세 개 들었는데 만 천구백구십 원. 이것도 프랑스산 생지에 호두 들어가고 뭐 그러네요.
오엘러 스틱은 뭐야?
모르겠어.
요즘 코스트코에 식사빵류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요거는 작은 빵이 열두 개 들었고 육천구백구십 원.
미니, 미니 바게트 같이 생긴 건가? 이것도 프랑스산이네. 새로 나왔다는데 별로 안 땡기더라고 얘는.
오, 이거는 완전 초초 신상인데요. 요즘 코스트코 베이커리 진짜 열일하네. 미니 필링 도넛 스무 개에 만 삼천구백구십 원인데 성분을 보니까 프랑스산 생지에다가 안에 퓨레 같은 게 종류별로 들어있는 것 같죠? 이것도 초초초 신상 veggie bread 열 개에 팔천구백구십 원. 요거는 스페인산 생지에 렌틸콩, 토마토, 생강, 향신료 같은 거 들어있대요. 저는 렌틸콩을 좀 안 좋아해서 일단은 패스. 렌틸콩이 이렇게 콕콕 박혀 있습니다. 건강한 식사빵 느낌. 자, 이제 빵 사온 거 하나하나 먹어봅니다. 제일 먼저 almond blossom. 아우, 뭐 맛있게 생겼죠?
어?
어?
칼 들어가는 느낌이 괜찮은데?
이렇게 바삭한 느낌이냐? 그래? 빵을 많이 잘라보셔서 아나 봐요?
석션.
<laughs> 출혈이 전혀 없는데요?
음.
어, 맛있겠다. 단면 뭔데?
음.
페스트리가 촥 있고 요 가운데 있는 잼 같은 건 뭐야?
그러니까 이게 뭘까? 궁금하네.
약간 그건가? 계란 같은 건가?
어, 이 향이 뭐지?
아몬드 향이겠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전혀 다른 향이야.
저도 조금 맛을 봤는데요.
어? 이거 뭐야? 무슨 향이야?
그러니까 약간 사과? 약간 사과.
약간 가짜 향인데 이거?
음.
새콤달콤 같은 향이 들어있어. <laughs>
아예 새콤달콤은 아니고 약간
뭔가 약간 향긋한 냄새가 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체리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름이 아몬드 블라썸이었나 봐요. 빵에 체리향? 약간 생소했습니다.
아몬드 분말, 액상 계란, 아몬드 향. 아몬드 향 들어갔다는데 어떻게 된 거야? 아몬드 향 이렇게 향긋한 냄새가 나지 않는데? 카야잼 같은 느낌의 카야잼 텍스처.
음, 그 카야잼 같은데 맛은 전혀 다른.
어.
그러니까 요것만 없으면 훨씬 맛있을 것 같은데 나는.
그래? 그것 때문에 약간 뭔가 깬다?
음. 나, 나, 내 개인적인 취향은 그래.
음, 음.
근데 아마 사람들이 이걸 좋아하겠지?
그럴 수도. 남편은 워낙 플레인만 좋아해서.
아쉽네.
맛은 있어?
어, 맛은 있어. 그 빵 자체는 맛있어.
빵은 맛있네.
음, 빵은 맛있어.
이 독특한 향 때문에 호불호가 좀 갈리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근데 마지막에 이 새콤한 이 맛이 올라오는 게 나도 별로네. 그거를 걷어내고 먹어요.
음.
뭘까 이게? 진짜 궁금하다.
아몬드의 고소함만 상상하고 먹었다가 약간 깜짝 놀란 느낌.
무언 맛이랴? 희한하네. 고기 잘라내고 먹어. 이 빵 자체는 되게 맛있다.
음.
결이 살아있는데 이게 폭신하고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이 잼이 정말 좀 특이해요. 생각하지 못한 향과 맛이 나.
음.
상상하지 못한. 너무 느끼할까봐 약간 이렇게 새콤한 스타일로 넣었나? 아무튼간 빵은 맛있고 우리는 요 안에 있는 게 조금 없이 먹어.
걷어냈으니까 한번 먹어볼까?
응.
콜라.
콜라? 어, 이 빵은 참 맛있게 구웠네.
요거 요거 아주 독특합니다. 맛있는 버터향과 아몬드의 고소함 속에서 갑자기 새큼한 향이 탁 때려요. 깜짝 놀랄 수 있는 신나는 이벤트 빵. 요거 플레인 마들렌도 한번 먹어봐야죠.
마들렌 언박싱. 이미 다 보이고 있죠? 근데? 귀여워, 하트 모양.
이렇게, 어?
어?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왜 반대로 돼 있냐, 하트가? 하트 이렇게 똑바로 보여줘봐. 음, 귀여워.
하트라고 하기엔.
하트, 하트. 하나 뺏어 먹어봐요. 배꼽 짜란. 잘라보세요. <laughs> 귀여워. 맛있겠지 뭐.
음.
프랑스 버터 들어갔대. 프랑스산 생지에 계란, 밀가루, 아몬드 분말, 농축 버터, 우유.
음.
요거는 기본에 충실한 마들렌 맛이에요.
음, 촉촉크. 그냥 so so입니다.
그 옛날 카스테라 맛 그리울 때 하나 먹으면 되지.
뭐가 또 그립고 난리여. 저는 요즘 빵을 딱 한 입 맛만 보고 안 먹기 때문에 남편 혼자 이거 다 먹어야 돼요. 이것도 냉동 보관해놔야지. 너무 많잖아. 이렇게 밀폐용기에 담아서 냉동해두고 먹고 싶을 때 한두 개만 꺼내서 해동 삼십 초 돌리고 F에다가 또 살짝 구워 먹으면 아주 맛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냉동에 넣어놔요. 이틀 안에 먹을 거는 상온에 둡니다. 요거는 플레인 마들렌이라 맛은 다 아시는 그 마들렌 맛 괜춘하고요. 어린이들이나 우유 좋아하시는 분들은 우유랑 같이 먹으면 딱 맛있을 것 같아요. 물론 커피랑도 잘 어울려요. 요거를 또 먹어봐야죠. 고메 프렌치 바게트. 잘라보면은 단면은 이래요. 뿅뿅.
고소한 곡물 냄새 같은 거 나고
얇게 썰은 거 한번 먹어볼게요.
속은 금방 사와서 그런지 말랑말랑한데 그냥 식사빵 맛. 좋네요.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좀 두껍게 썰어가지고 프렌치 토스트 만들 거를 일단 자를게요. 이렇게 좀 도톰하게 해가지고 프렌치 토스트를 만들 거고, 맛이 괜찮다. 자꾸 먹고 싶네.
슴슴한 식사빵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괜찮으실 거예요.
이게 또 양이 엄청 많아. 이렇게 얇게 썰은 거는 식사로 그냥 편하게 먹을 때 샐러드랑도 먹고 뭐 아무렇게나.
감바스 알 아히요 그런 거 만들어서 오일에 콕콕 찍어 먹어도 좋아요. 자, 그 두껍게 썰어놨던 거 있죠? 그걸로 프렌치 토스트 만들어 보겠습니다. 계란물에 우유 좀 넣고, 아니 프렌치 토스트는 맨날 식빵으로만 만들어 먹었는데 바게트빵을 아주 푹 적셔갖고 해먹으면 됐다 맛있다는 거를 최근에 알았잖아요. 우리 선생님들은 이미 아셨습니까? 또 나만 모르는 거 아니야? 아휴. 여기다가 시나몬 파우더 촉촉 뿌려주고요. 이 빵을 담궈줍니다. 계란물을 완전히 다 흡수할 때까지 몇 시간이고 두면은 더 맛있어요. 아침에 먹을 거면은 막 전날 밤에 재워놓고 자야 된다는데 맨날 까먹어서 못해요. 최대한 흡수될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저는 한 두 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 이제 구워봐야지.
이렇게 앞뒤로 구워주고 도톰해서 잘 세워지니까 옆면도 한 번씩 싹 구워줍니다. 어우, 맛있는 냄새. 단 거는 위험하니까 조금씩만 뿌려줄게요.
어. 와우!
또 우아하게 이렇게 칼질을 또 한.
응.
도톰하니 맛있겠죠?
계란이 여기까지 안에까지 축 젖은 게
음, 엄청 맛있어.
완벽하게 계란물을 다 흡수하지는 못해서 조금 아쉬웠는데 더 오래 담가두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오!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 촉촉해.
음.
부드러워.
아, 너무 맛있어요. 식빵으로 한 거랑은 또 다르게 아주 쫀쫀하고 쫄깃합니다. 바게트로 프렌치 토스트 한번 꼭 드셔보세요. 요거 미니 페스츄리도 한번 먹어볼게요. 살짝 낮은 온도에 데워보려고 그래요. 금방 사오자마자 열어본 건데 빵이 왜 이래 축축해졌지? 식감 걱정되는데 이거. 성분은 이렇습니다. 요거는 재료들이 다 영국산이에요. 자, 살짝 구워왔습니다. 모양이 이뻐갖고 티 푸드로 엄청 좋겠어요. 요거는 계란인가? 커스터드인가? 모르겠고, 요거는 딸기잼이겠고, 이거는 시나몬 롤 느낌, 요거는 모르겠어요. 한번 먹어보는데요.
아주 기름지고, 아, 기름이 아닌가? 근데 기름진 느낌이야.
음.
이, 이 페스츄리 파이 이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한데,
어, 잼이 듬뿍 들어있네.
빵을 데웠더니만 더 축축해졌어요.
조금만 먹어봅니다. 정확한 맛을 잘 모르겠지만 커스터드 크림 느낌인데 이제 잘 모르겠는 맛. 눅눅한 느낌. 파사삭 부스러지는 그런 거 생각했는데 맛있게 생겼는데 이거는?
음, 프렌치 파이.
어, 이거는 맛이 괜찮네요.
시나몬이겠지, 보나마나?
음, 그 시나몬 번처럼 발려져 있죠?
맛은 괜찮은데 식감이 축축한 게 코스트코 빵이 이럴 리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뭔가 잘못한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높은 온도에서 구워봤는데요.
좀 바삭해졌지?
오, 오로로로로로. 원래 이렇게 먹는 거였나?
어?
그냥 찢어지는데? 어? 어?
그리고 이 안에 있는 게 무슨 메이플 잼인가 메이플 뭐래. 왜? 더 나?
어, 고급져졌어.
더 구워야 돼? 그래? 더 구워야 되나?
아니야, 아니야. 고급져졌지.
음, 백사십, 백오십 도에 한 오 분 정도.
어떻게 어제 그 기름 누진 맛이 없네. 어떻게 된 거야?
F에다가 백사십 도에다가 지금 한 칠 분 구웠어요. 겉에 바삭해졌네.
음, 음, 음.
음, 구워 먹어야 되는 거였구나. 이거 봐. 바삭해졌어요. 바삭바삭하잖아, 이거 봐. 이것도 엄청 바삭바삭. 꺼낼 때는 좀 말랑했거든? 근데 갑자기 여기 나오면서 수분이 날아가면서 갑자기 바삭해졌어.
신기하네.
아니, 바짝 구워보길 잘했다, 그치?
음.
솔직히, 오, 소리 봐! 바삭 소리가 나네. 이렇게 바삭한 것을
코스트코에서는 이렇게 바삭하게 구워서 제품으로 내놨을 건데 이제 상자 안에 들어있으니까 축축해졌나 봐요.
내가 빵을 구울 줄 몰라서 생각을 못했나 보다. 구우면 바삭해진다는 걸 몰랐어. 꼭 바짝 구워서 드셔야 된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백사십 도에서 칠 분 바삭하게 구워서 맛있게 먹었답니다. 뭔 동화책 엔딩 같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우리 언니, 오빠, 동생, 친구분들 건강하게 맛있는 거 잘 챙겨 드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